안녕하세요, 디케이입니다. 오늘은 어, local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summer 시즌에 카니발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마운트 프로스펙트라는 지역인데 일리노이에 있는, 여기에 어제 지나가다 보니까 우연히 여기 카니발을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한번 나와봤습니다. 토요일이고 해서. 야, 뱅글뱅글 돌고 막, 어이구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재밌겠다. 이게 뭐냐면은 여름 때 되면 각 지역별로 이렇게 돌아요. 이게 보통 저기 트럭에 이렇게 놀이기구 실어가지고 다니는 차들이 있거든요. 얘네들 이제 다 모입니다. 이게 아마 시에서 하는 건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제가 놀이기구를 진짜 못하거든요. 고소공포증이 심해가지고 조그만한 놀이공원 같은 거는 너무 좋아합니다. 재밌잖아요. 애들이 타는 걸 좋아합니다. 어른들이 타는 건 못합니다. 오면은 이렇게 애들끼리 놀기도 하고, 자녀 있는 분들은 아니 가족끼리 놀러 와서 여기 그 푸드코트들도 있어요. 그 부스들도 있고 해가지고 뭐 아이스크림도 먹고 밥도 먹고. 사람 많다. 내가 딱 좋아하는 것들만 있구만. 어, 저것 봐, 애기들 봐, 너무 귀엽다. 근데 진짜 동네 축제지 뭐. 그냥 중고등학생 애들도 많고. 뭐 한, 한, 한국 <laughs> 어, 되게 지쳤어 지금. 엄마가 다 지치셨어. 이게 한번 일단 둘러봅니다. 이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는 다 티켓으로만 쓸 거야 아마. 봐봐, 옵션 일, A 티켓. 음식 같은 거는 그냥 cash로 내고, 놀이기구는 티켓을 사고, 이런 데 오니까는 그냥 약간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이 납니다. 어, 바이킹! 바이킹! 자, 이런 거 볼 때는 저 중심 축을 잘 봐야 돼. 안 흔들리나? 야, 무섭겠다! 무섭겠다! 어, 무섭다.
한 바퀴 도는 거 아니야? 어, 어떡해.
어, 무섭겠다.
아니, 무서울 것 같아. 아, 한 바퀴 도는데?
야, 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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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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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게 무서운 거네. 돈다, 돈다.
아, 돌잖아.
나 저거는 못한다. <laughs> 네, 못한다, 못한다. 저거 못타, 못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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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다, 돈다, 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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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게 제일 무서운 것 같은데?
이게 못하는 사람들은 안 웃는다고, 이걸. 웃지를 못해. 이거는 무서운 게 아니라 어지럽겠다.
서서 타는 거야.
어, 어지러워. 아.
네, 총 쏘는 거. 야, 여기 생각보다 놀이기구가 <laughs> 되게 많아. 되게 많네, 놀이기구가. 어, 규모가 있네, 여기. 규모가 있어요. 야, <laughs> 겁나 빠른데? 심지어 뒤로 가. 오, 야, 씨. 야, 되게 빠르네. 뭐 이거는 별로 사진용. 아마 뭐 도시마다 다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저거 아줌마가 중심에서 무게를 딱 잡고 계시는데. <laughs> 여기 보면 이런 기계, 뭐 이런 놀이기구들, 이게 다 아마 내가 알기로는 분리가 돼가지고 저 밑에 보면은 다 트레일러식으로 돼 있어서 이게 한 차 트랜스포머처럼 차에 싣고 다니는 것들이 다. 비 오고 나서 좀 덥긴 하네. 후덥지근하고. 근데 뭐 공연을 하는 것 같은데 여기 홍보가 잘 안 됐는지 아니면 좀 전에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어요. 여기 햄버거, 핫도그 뭐 이런 거 다 팔고, 이거 보니까 어? 내가 좋아하는 라이브 음악도 있고 사람도 많이 없고, 어?
밴드인가 보다.
어, 밴드에 다 갖췄네. 여기 있을 건. 밴드 사람만큼 관객이 있는데.
맛있다.
잘하네. 오늘은 멕시코 음식 꽤 맛있는 멕시코 음식점. Hello, you too. Can I sit there? Thank you. 야, 음악 신나죠? 좋아, 좋아. 음악이 신나. 보고 있는데, 메뉴를 보고 있는데, 메뉴에도 사실 타코나 브리또는 사실 어디나 비슷해가지고, 여기 멕시코 애들도 막 혀, 뭐 내장, 곱창 막 이런 거 다 먹거든. 미국 애들 대상으로 파는 그런, 그런 멕시코 가게들 보면 대부분 메뉴 보면 타코 아니면 브리또잖아. 근데 타, 타코도 보면은 스테이크, 뭐 치킨, 뭐 포크, 뭐 그 정도거든. 근데 진짜 멕시코 애들 하는 타코 오면, 오면은 진짜 타코 종류 되게 많고, 멕시코 애들이 먹는 음식은 되게 우리나라 식혜 같은 개념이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라이스 워터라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쌀을 약간 쌀을 발효시켜서 계피를 넣고 설탕을 때려 넣은 그 맛인데 맛있어요. 근데 이게 처음 먹을 때 내가 되게 이상해가지고 안 먹었는데 그 생각나더라고. 음식이 나왔습니다. 얘네들은 항상 요거 요거 많이 먹더라. 이 콩 가는 거. 음. 이게 소고기랑 새우랑 갖은 야채들을 넣고 여기 곱창 타코인데 맛있어요. 그리고 crispy하게 할 수도 있고 그냥 regular로 달라 그러면 이렇게 튀기지 않고 주는데 그냥 스테이크고 살링초랑 cilantro랑 이런 거 다 넣어달라고 하긴 했고, 저는 레몬을 안 뿌려요. 레몬 뿌리면 맛이 좀
우리 상추쌈 싸먹을, 싸먹듯이.
어 진짜 배부르게 먹고 음, 오십 불. 네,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시카고에 맛있는 핫도그집이 있다고. 그래서 지금 가서 좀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동네가 그렇게 썩 안전한 동네는 아니에요. 이 근처에 그 흑인들이 좀 많이 사는 동네긴 한데 여기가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이 옆에가 저기는 맥스웰이라고 그래가지고 그 옆에 있는 핫도그집이고 이게 서로 오리지널이라고 하긴 하는데 여기가 원래 전에는 이십사 시간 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코로나 이후로 안전상의 이유로 이 동네가 그렇게 안전하진 않아요. 대신 저기 블락마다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emergency call 누르는 게 있어요. 그럼 바로 경찰이 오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 새벽까지는 할 거예요. 가격이 육 불 이십죠. 근데 tax랑 팁 없어도 되고 딱 저 가격이에요. 원래 옛날에 사 불 구십구였는데 조금씩 올라가지고 저걸 시키면은 프렌치 프라이랑 할라피뇨랑 같이 주는데 그것도 맛있어요. 보기에는 별거 없거든요. 저기 빵에다가 소세지 넣고 그 onion을 구워가지고 볶아서 안전요원 security 업체에서 나와가지고 여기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보안이 그렇게 안전이 좋은 데가 아니라서 항상 저렇게 지키고 있어요. Cash만 받을 것 같지만 카드도 됩니다. 아, 여기는 저기가 없어요. 테이블이 없어가지고 원래 여-, 저 옆에 이거 보이죠? 서서 먹어요. 아니면 지금 다 차가 있잖아요. 차에서. Hi, um, can I get three Polish? Right?
The best hot dog stand?
Yeah, in Chicago, right?
Yeah, this is the best one, yes.
Which one is original? That one, Master and this one.
This is original.
Really? Okay.
We had a poster right there on the side, you see it? On the side, nineteen thirty-nine.
Yeah. All right. <laughs>
Yeah.
Yes. Yeah. I'm sorry, eighteen and seventy-five. <laughs> Thank you. Wow.
YouTuber?
Yeah.
My man.
All right.
Hello.
<laughs> 와, 진짜 별거 없어요.
Yeah.
저렇게 굽는 건데 맛있겠죠?
I did my
Wow.
I know I just had it. Oh, it's right, it's right here, man.
Right, right, your YouTube. I
Yeah.
Hello, everybody.
What time you guys close? It's not twenty-four hours, right?
No more twenty-four hours, no.
No, no more.
No.
Oh. All right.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Film, all right.
차들 보이시죠? 차 이렇게 쫙 줄 서 있는 거. 여기가 하이웨이 옆이에요. 이 옆에가 하이웨이인데 찾기도 쉬워요. 시카고 오시는 분들 계시면은 이게 찐 로컬 핫도그입니다. 되게 기름지고 몸에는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이 포장할 때도 그렇고 거의 막 던지듯이 포장해요, 얘네들 막. 여기 보면 이렇게 핫도그가 우와 엄청 기름지죠. 기름이 이미 나와 있어 밖에. 먹기 전에. 야, 저 안에 보면 프렌치 프라이랑, 근데 여기 사실 프라이는 원 없이 담아줍니다. 그냥 이렇게 안에 불 켜놓고 먹으니까 자꾸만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laughs> 쳐다보는데 괜찮아, 먹어 먹어. 보세요. 와, 저는 이 할라피뇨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 할라피뇨는 안 먹는데, 야, 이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전에는 여기 옆에 유아씨 그 일리노이 주립대가 있어가지고 그 학생들이 학생증 보여주면 이거 음식 시키면 음료수 하나씩 공짜로 줬었거든요. 음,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이에요. 음, 진짜 맛있어요. 여기 보면은 다들 차에서 먹으니까 그런 것도 있어. 뭐냐면 일단 한 입 더 먹고, 친구들이랑 아니면 뭐 데이트할 때나 뭐 좋은 레스토랑도 갈 수 있는데 차에서 먹는 그 분위기가 있어요. 그리고 그 기억이 있단 말이야, 여기 왔을 때. 아니면 저 아까 옆에 서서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요. 거의 쭉 서가지고 먹을 때도 많거든요. 그 추운 날 예전에 아는 친구들이랑 와서 먹었었는데 아직도 기억이 남더라고. 가격이 육 불 이십이잖아요. 옛날에 저 처음 왔을 때 삼구구였어요. 삼구구. 근데 지금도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육 불 이십이거든요. 할라피뇨랑 프렌치 프라이까지 해가지고 만약에 음료수 캔 하나 시켜도 팔 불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맥도날드나 이런 데 세트 메뉴 하나 먹어도 요즘에 십 불이 넘는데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먹는 게 조금 추해 보일 수도 있지만 원래 이렇게 먹어야지 맛있는 거. 음. 미국에 사시는 다른 분들도 각 지역마다 이런 맛있는 음식 같은 거 있으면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제가 자주는 아니지만 갈 일이 있으면 가서 또 그것도 먹어보고 하게. 이게 진짜 매운데 이, 이게 할라피뇨 얘네들 주는 게 이게 진짜 맵거든요. 근데 야, 이거 죽는다. 저는 잘 먹고 또 이렇게 하루를 잘 보내고 다음 영상에서 어 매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